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뜨끈한 찌개나 탕, 정말 맛있죠. 그런데 뜨거운 국물 음식을 빨리 급하게 먹는 한국인의 이 식습관이 위 건강을 위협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찌개나 탕은 후루룩 마시듯 먹어야 제맛이라고요? 아니에요. 뜨거운 음식을 너무 빨리 먹으면 위 점막이 자극을 받아서 위염이 생길 수 있어요. 위 점막이 자주 자극을 받으면 나중에는 위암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 국제연구기관 연구에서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이 위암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쉬워요. 앞으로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땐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셨죠? 음식을 천천히 먹으면 위에 부담을 덜 주고 소화도 더 잘 돼요. 이상 위암을 유발하는 한국인의 식습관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